그 친구가 오늘 그 비행기 사고로 어, 십오 년 전에 그 울진에서 추락해서 그 사망한 날이에요. 그래서 순직했는데 어, 그 친구가 가장 좋아했던 노래를 제가 먼저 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제, 어, 이름은 정직 성실 근면, 그 앞글자만 하면 제 이름이 됩니다. 정성근. 그 사실 제가 좀 유명한 사람인데요. 전국의 그 초등학교에 또 중학교, 고등학교 통틀어서 약 어, 팔백이십사 개 학교가 제 이름을 딱 걸어놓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칠판 위에 정직, 성실, 근면 걸어놓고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쑥스럽고 말 못하고 그런 사람이었었어요. 고등학교 때도 집, 학교, 독서실만 이렇게 다니고 그랬던 아주 범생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인생을 확 바꾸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어, 경원대학교, 말하자면 가천대학교죠. 거기 이제 이항, 거기 이제 의상학과를 다녔습니다. 제가 좀 그 남들 안 하는 걸 좋아해요.
그, 그, 그게, 그게 의상이었, 의상인가? 어.
예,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제가 오늘 사실 배드민턴 치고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전화했더니까 여기서 한대요. 그래서 배드민턴 치고 복장으로 이제 바로 와서 불량해서 죄송한데, 그래서 들어갔는데 이 학년 때, 그 제가 이제 팔사학번인데 이 학년이니까 팔십오 년 구월 십칠일 날 나랑 같은 이제 운동권이면서 공부도 했던, 운동이라고 뭐 이런 운동 말고요. 학생 운동 하던 그 송강영이라는 열사가 분신 자살을 해서 죽었어요. 한 달 있다가. 그래서 인생이 좀 확 바뀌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이 도대체 세상은 어떻게 변형을 하느냐, 또 생활 속에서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느냐, 많은 고민을 하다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해서 또 졸업하고, 그래서 노동운동도 조금 하다가 변호사실에 이제 배금자 박영식 변호사 사무장으로 한 칠 년 근무하다가 우리 조직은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소비에트가 무너지는 걸 보고 사노맹은 계속 막 했었죠. 근데 우리는 공중에 이제 공식 해산을 했어요. 우리의 전망이었던 소비에트가 무너졌기 때문에 전망이 없다. 그래서 다 생활 전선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민변에 가 있다가 배변 이제 칠 년 동안 이제 변호사 사무장 업무를 했었고, 그래서 제가 그 이혼 소송만 약 천이백 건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뭐 재산 분할 많이 받는 방법, 상대방이 이제 특별히 바람 핀 것도 없는데 바람을 많이 핀 것처럼 해서 예, 이혼하는 방법, 이런 거 제 전문이니까. 그리고 이제 또 구십칠 년에
이제 정리요. 구십칠 년이 말고 십, 이십삼 년.
귀농을 했다가 이십 년 만에 다시 성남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야기 못하는지만.
그래서 제가 내년 사월 십오일 날은 그 출마를 합니다. 이공이공 사일오 총선에 예, 국회의원 후보자로 출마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귀농해서 이제 석사, 박사를 국립한경대학교로 해서 제가 공무원 신분입니다. 지금은 국립대 이제 초빙 교수 있기 때문에 안성의 한경대학, 한경이 뭐냐, 한국경기대 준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총선 준비를 하는데 제가 성남에서 풍생중, 성일고, 경원대, 지금은 가천대 이렇게 나와서 스펙이 좋다. 그래서 이제 위에서 한번 준비해봐라. 그래서 또 여기 자유한국당 이제 지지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 자유한국당의 신상진 의원 지역구에 제가 출마를 해서 그분이 사선인데 사선을 깨면 제가 오선을 대우를 해주겠다고 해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 정직 성실 근면 기억해 주시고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